시작.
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바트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오늘은 마인고등학교에서 활전, 활전쟁 할 건데요. <clears throat> 오늘의 게스트는 어, 누구지? 나와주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의 게스트는 캡틴입니다. 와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저 원래 스톤골렘이에요.
맞다.
저, 저 원래 스톤골렘인데.
스톤골렘입니다.
네, 스톤골렘입니다.
네, 그러면 <clears throat>
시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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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그러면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?
고고!
<clears throat> 일단 일단 활부터 뽑을 건데요. 누구 누구부터
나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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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님부터.
해? 아, 나부터? 그 나부터. 아,
우와.
야, 안 나와. 아이씨, 이거 뒤쪽에서 해야 돼. 아.
님 혹시, 니마! 니마! 니마!
왜?
니마!
왜? 응.
이거, 흑요석으로 하면 안 나와요.
아, 그래? 그러면 나 여기 여기서 뽑지.
네. 좀 찍어.
뭐 나왔지? 어, 여기 나왔다.
아씨.
이제 뽑아. 뒤에서 뽑아. 나, 나왔어?
뽑았어요. 해. 음.
오, 나 무한이다.
어.
오.
우리 언제 산 거야? 내가 걸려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사기 아니야. 아직 뽑은 거 봤잖아.
아, 사기치지 마!
니 여기서 활, 활, 한, 활 한 세트 꺼내.
대신 나,
야, 이제는, 이제는 이거 무기 뽑자.
내가 볼 거야.
아, 뒤, 버튼 어딨어?
내가 할 거야. 내가 먼저, 내가 먼저 할 거야. 내가 먼저.
해. 해. 뽑아, 뽑아. 아, 뽑아. 아, 뽑으라고. 그 철도끼하고 철검이 있어.
어, 내 콩이다! 콩이다!
어, 너 이거 칼이네? 자, 칼.
아, 내 거네?
자.
아니, 이거 가지고.
자, 칼.
니마, 대벌.
왜? 갑옷 꺼내고, 스테이크 하나, 스, 스테이크 꺼내고.
다 됐어. 이게.
난이도, 난이도는 쉬움으로. 야, 그러면, 야, 그러면 니네, 니네 저쪽으로 가. 니네 저쪽으로 가, 저쪽. 니, 난, 난 여기로 갈게.
곧 있으면 난 안에 들어갈 거야.
나도 안에 들어가야 돼. 렉이 좀 걸리네. 자, 그러면, 쓰리, 투, 원,
쓰리, 투, 원,
시작! 어디지?
자.
이 녀석 어딨지? 이 녀석 어딨지? 이 위에 있을 것 같은데? 아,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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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짜세! 짜세!
아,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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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짜세! 이것이 대기빨이다. 이것이 대기빨. 헛!
아! 오, 나 피 없어, 나 피 없어.
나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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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메로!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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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놀리다.
메로!
에?
메로!
오씨.
메로! 안녕?
짜세! 덤벼!
와! 아!
죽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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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애버리겠어. 코러스!
으, 으, 피해, 피해, 피해. 안 돼!
코러스! 코러스와 난다!
야!
난다요!
야, 이거 어떡, 아, 내가 더 불리해. 렉이 너무 심해.
다시!
하야!
도망가지 마, 바트! 내 녀석! 비급한 짓이다! 진짜로, 아이, 설마. 지게, 같은 두근, 두근. 아, 재밌지! 우리 바트 어디 있을까? 너무네. 어디 있을까? 어디 있을까? 어디, 어디 있을까? 어디 있을까? 바트가 보이잖아! 바트가 꼭대기로 올라간 것 같은데? 있을까? 우리 바트가 어디 숨은 것일까? 궁금하네. 바트가 어디 있을까?
와, 씨! 아이, 하, 하는기! 하이야! 아, 잠깐, 한 번만 살려주세요. 한 번만, 한 번만, 딱 한 번만, 딱 한 번만, 딱 한 번만.
십 초 줄게, 십 초. 십, 구, 팔, 구, 사, 삼, 일, 영, 땡.
아, 참.
바트는 이제 안 맞습니까? 아, 아, 씨. 선생님, 어디로 가셨어요? 바트님 어디 갔지?
버튼님. 아, 일로 갔구만.
와, 이거 진짜 긴장, 진짜.
바트님. 바트님, 바트님.
왜?
누가 이런 거 좀 재밌게 한다니깐요.
아니, 너, 나 지금 렉이 너무 심해, 솔직히.
있을까? 아니, 무한도 계시면서 무한으로 왜 그걸 못 잡을까?
작전이 있어서 그렇지.
어디 계실까? 확실히 도망가시네. 도망가시. 어? 어디서 하수들이 났네? 있지? 어디 있을까? 궁금하네.
야, 이 스켈레톤 이거 뭐야?
어디 계실까?
야, 스켈레톤 뭐야?
뭐? 아, 히.
스켈레톤. 야, 정정당당하게 일 층에서 싸우자.
어디 있지?
야, 일 층으로 내려와. 싸우자.
아, 아, 옥상에
옥상 알겠어?
이 층에 갈게요.
어, 일 층으로 와.
이 친구. 이 친구?
일 층, 일 층.
아, 알았어요. 뭐? 뭐, 이 층 있다고는 그거 아니죠?
응, 나 일 층이야, 지금. 나 못 믿어?
네, 갈게요.
나 못 믿어?
봅니다!
씨.
갈게요, 갈게요. 바깥에 나가기 없기.
응.
밖에서 싸우기. 왔다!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왔다! 왔다! 아니야! 어, 잠깐만, 잠깐만. 피, 잠깐만. 잠깐만, 피, 피 없어, 피 없어, 피 없다. 피가 없네. 피가 없네. 피가 없네. 여기다. 따송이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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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자, 그쵸. 그쵸.
무빙!
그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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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차, 차, 차. 나와라. 어리석은 녀석. 어리석은 녀석.
야, 저 렉도, 내가 지금, 나 지금, 렉, 렉.
어리석은 녀석. 이 녀석. 어리석은 녀석. 어리석은 녀석. 어리석은 녀석. 어리석은 녀석. 어리석은 녀석. 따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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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세기! 돌격이다! 거기고. 따세기, 따세기. 잠깐만, 피 없어. 도망쳐! 피 없어!
아, 뭐야, 뒤에서 진짜. 어우, 진짜.
도망가!
야, 이거 못 끝나겠다. 야, 그냥 돌격으로 가자, 일로와.
공격 숙여.
야, 야, 뒤. 아! 아, 아, 잠깐만. 어디, 아! 아, 진짜. 아, 진짜, 이 휴대폰 렉 진짜 짜증나네, 이거. 네, 그러면 이렇게, 캐, 어, 스토니아. 아, 스토니가 명예전당에 올라갔네. 아, 하지마. 네, 그러면 스토니아. 활전쟁! 끝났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상 비제이바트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이상 비제이 바트였습니다. 안녕! 와! 여기 들어가시겠죠? 아, 맞다는 길! 안돼! 아, 아, 아. 끝! 안녕!